오늘 해볼 얘기는 이 결의상점에서 뭘 구매를 하면 좋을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어떤 제품들도 있을 거고, 그 외에 전법, 무장 요렇게 있죠. 저는 뭘 사냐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이제 다들 이제 폐업을 뭐 주유든 곽가든 여포든 하면서 뽑기를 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결의상점 요거 많이 생겼을 거예요. 조각이. 요게 많이 생겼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안 쓰는 SR 전법, SR 무장 요런 건 다 갈아버렸거든요. 가방에 이렇게 증표 보시면 여기 있는 것들 갈 수가 있어요. 누르시면 분해가 뜨거든요, 아이템이. 근데 지금 이제 이런 SSR 전법이나 SSR 무장은 이제 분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SR 전법이랑 SR 무장이 전법이, 그러니까 무장이 분해가 되는데, 분해를 한 이 재화들로 요것들을 다시 이제 재사용할 수 있다 할까? 이런 걸 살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건설 이런 거 샀는데, 사실 오늘은 좀 이제 특별하게 산 거고, 사실 전 요거에다는 쓰진 않아요. 장기적으로 좀 이제 아껴 놓으려고 쓰고 있는 건데, 어떤 거에 전 쓰냐면, 일단 제품은 저는 구현령만 씁니다. 구현령. 이게 사실 뭐 구현령을 사는 게 손해라고 볼 수도 있긴 한데, 가격이 좀 저렴해요. 저렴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뭐 지금 저 11만 4천 개나 있으니까 하나씩 사는 건 나쁘지 않거든요. 잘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이 영웅과 그리고 이 전법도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저는 구현령 나오면 가끔 하나씩 사는 편입니다. 그리고 리셋 한 번만 해요. 예, 지금 여유가 좀 있을 때는 리셋 한 번씩 해가지고 좀 더 빠르게 내가 원하는 무장과 이 전법들을 맞춰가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현령 정도는 구매해주고, 그 다음에 리셋 한 번, 한 번 정도는 괜찮다. 1,000원 정도니까 한 번 정도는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전법과 무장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볼게요. 전법은 사실 뭐 지난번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영상으로 이게 올라갔는지 모르겠다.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전법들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좀 이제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영웅이 쓸 핵심 전법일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다 뭐 주유 덱이면 이거, 어떤 덱이면 이거, 이런 뭐 대충 다 얘기 드렸죠. 예, 그래서 대충 아실 겁니다. 그래서 뭐 다 찍어드리진 않을 건데, 뭐 예를 들어서 주유라면은 핵심인 이제 뭐 화소적벽을 갖고 있는데 하나가 없다. 그럼 이제 여기 이 자리에 뭐 이제 동촉기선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제 가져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여포라면은 여포는 사실 사생치 쓰면 돼요. 사생치에다가 만전, 아니 만전재발이래. 저 만부막적 그래서 페어 뽑기를 하실 때는 같이 나오는 희귀 전법을 꼭 뽑는 게 진짜 효율이 좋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각하 같은 경우에도 요사여신에다가 뭐 하나 추가로 하는데 그 추가로 들어가는 전법도 걔는 사실 그것도 동초기 선이 좋을 것 같네요. 저렴한 거에서는. 아무튼 그렇게 되는데, 그런 핵심 무장이 쓸 전법 외에 이제 이게 1번이고, 2번은 두 번째 우선순위로는 좀 서포터 전법을 이제 넣어야겠죠. 그런 전법들이 되게 많습니다. 받는 피해 감소, 디버프 제거, 그리고 힐이 있죠. 요런 것들을 뭐 예를 들어서 염홍, 손권, 뭐 주유면은 염홍이랑 손권이 들어야 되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더 많이 필요해요. 주유는 두 자리, 염홍 손권은 네 자리잖아요. 필요한 스킬들이 요 정도가 있는데 더 많이 필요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마우스가 떨어졌다. 자, 그런 것들이 뭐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짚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동구적계, 동장철벽, 동고불개 이런 거 좋습니다. 이런 거 좋아요. 간단하게 버텨주고 이런 거. 그 외에도 뭐 좋은 건 뭐가 있을까 한다면, 일단 치료 들어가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비싼 것들이고 한다면 그게 왜 없지? 아, 위에 있구나. 뭐 휴양생식이라든지 미우주무라든지 양초선행. 저는 그 중에서도 좀 휴양생식을 좋아하는 편이긴 해요. 아군 전체 힐이라 가지고 발동률이 좀 낮긴 하지만 얘는 또 전법 이 승성을 하게 되면 이 발동률이 늘어나가지고 또 좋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는 조각 나오면 사두는 거 좋다. 확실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휴양생식. 그 다음에 또 받는 피해 감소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버프 쪽으로 보면 될까? 아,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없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가 거의 대부분인 것 같은데. 그리고 디버프 쪽도 좀 볼까요? 2일대로 나쁘지 않습니다. 상대의 피해 감소시키고 무기력도 이 피해 감소거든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좀 서포터 애들이 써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좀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식의 힐, 받는 피해 감소, 디버프 제거 이런 거. 받는 피해 감소에서는 그냥 깡으로 받는 피해 감소를 주는 것도 있지만 뭐 홍어라든지 혹은 이제 저항이라든지 이런 걸 주는 그런 것들도 좋습니다. 찾아보시면 되니까. 근데 볼라우드님 안녕하세요. 근데 문제는 이 결의상점에 나오는 전법 이름이 약간 이제 상이합니다. 전법 이름이 달라요. 그래서 좀 잘 보셔야 된다는 거. 약간 느낌적인 느낌으로 보셔야 돼요. 약간 다를 거야.
과하철교, 이게 전법 이름이 똑같이 있나요? 약간 비슷한데 다른 게 있어요. 저게 과하철교가 아마 저걸 건데 추격 모략일 텐데 과하탁교잖아. 다르죠? 아무래도 이거 번역팀이 다른 것 같거든요. 결의 상점에서 한 걸 번역하는 사람과 이 전법 이름에 여기 들어가는 거를 다르게 하는 사람이 달라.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좀 이제 <laughs> 센스껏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게 되게 많아요. 휴양생식은 그대로 있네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잘 구분하시는 게 중요하겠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무장입니다. 전 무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기에 나온 애들은 희귀 영웅들은 안 나와요. 희귀 전법 안 나오듯이 똑같아요. 그럼 어떤 무장을 좀 써야 될까요? 저는 이런 거 추천드렸었어요. 하우돈. 좀 복잡하긴 하죠. 그만큼 또 깊이가 있습니다. 이게 어려운 만큼 또 정복하는 재미가 있는 거니까. 그죠? 하우돈 제가 진짜 추천드렸죠. 이거는 얘는 진짜 전법이 너무 좋다. 얘는 희귀 영웅만큼의 효율이 좋다. 그래서 그냥 갖고 갈 거 없다 이러면 하우돈 저는 추천드리는데, 두 번째로 그냥 효율이 좋은 영웅, 제가 볼 때 조은입니다. 이 친구가 딜 자체가 물론 얘는 이제 받는 피해이기 때문에 상대가 많이 때려줘야 돼요.
내가 바로 상산 조자룡이다.
7번을 최대로 맞아야 돼요. 7번을 맞아야 내가 피해를 350%를 줍니다. 350%라는 이 딜량 자체가 지금 정말 높은 거거든요. 다른 애들도 찾아보면은 딜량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곽가가 비슷하려나? 곽가 한번 볼게요.
명주가 앞에 계시니 저는 시대를 다해 천하를 편안케 하겠나이다.
곽가가 아마 이게 통어 효과를 받고 있으면은 좀 높네요. 아무튼 이게 통어가 없을 경우에는 7535, 그죠? 그것도 이제 발동 확률 50%이기 때문에 사실 반으로 나눠야 돼. 평균 값으로 한다면 95, 한 230 정도면 사실 곽가보다도 평균 딜을 더 잘 할 수 있어. 상대에 따라서. 상대가 딜을 많이 하는 구조라면.
자룡은 주공을 위해서라면 조금만 봐도 두렵지 않습니다.
조운이 앞에 서잖아? 그러면 이제 777출이 자주 발동된다 하면은 조운의 고점은 상당히 높아요. 저는 그래서 지금 이렇게 2군을 쓰고 있거든요. 2군을 이렇게 잡아가고 있는데 조운에 투자를 많이 할 생각입니다. 이 친구는 또 이제 배반이 있는데 병서를 지금 배반으로 할지 주는 피해 증가로 할지 좀 고민이긴 하거든요.
공을 후비함에 있어서 생사에 후회는 없느니라.
이것도 좋아 보이고 이것도 좋아 보이고 둘 다 좋아 보이는데 이게 더 좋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병서 업그레이드도 하고 여러 가지 투자를 하기에 좋은 영웅이지 않을까. 이군으로 쓰기 좋은 영웅, 좋은 선손대보다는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거 좋다. 위연 자리에는 장비 들어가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게 어떨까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사마가 같은 경우엔 연참 들면 되거든요, 사실.
난 싸움으로 말한다.
요거 뭐야, 연참보다 좋은 게 일고잡기가 있긴 한데 일고잡기랑 사실 비슷해요.
나만의 용자 사마가
방원진으로 해버리면 연경률 비슷하거든요. 연참은 사실 이게 없긴 한데 연참도 이제 승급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연참 승급까지 다 한다면 사실 뭐 고점은 약간 딸리는 효율이 비슷하다. 오히려 연경률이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조금만 투자한다면 고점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좋은 2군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봐서 저는 요거 두 개 그냥 가져갈 거 없는데 내가 결의상점 포인트 많이 남는다 한다면 요렇게 좀 추천드립니다. 만약 뭐 영웅도 많고 많다 하면은 사실 무장 안 가고 전법만 해도 될 것 같고, 그건 좀 이제 상황에 따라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서 가시는데, 내가 좀 소과금, 무과금 소과금이다 한다면 요런 식으로 좀 가져가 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식으로 좀 추천을 드려봅니다. 저는 사실 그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하우돈 좋은 이거 두 개 쓰면 어떨까? 이 두 개만 쓰는 거야. 한 자리를 비우고 두 개만 써가지고 그렇게 되면 하우돈 자체가 아랑 아군 한 명한테 이제 효과를, 아니구나, 적군이구나.
전 야말로 우리네 귀속처다.
아, 이게 있는데 어떻게 했더라? 제 생각은. 아, 이거 동구적계 같은 경우가 자신 및 아군 한 명한테 이 받는 피해 감소를 주잖아요. 전 아예 이거 3명이 아니라 2명만 넣어가지고 효율 그대로 챙겨가 볼까 이런 생각 좀 했었거든요. 나름 괜찮긴 한데 좀 테스트를 해봤어요 사실. 그건 나쁘진 않아. 그래서 병력 효율 대비 저거 이제 가져가는 이득은 좋은데, 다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덱이 더 강했기 때문에, 사마가를 넣는 게 오히려 더 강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쓰고 있는 건데, 나중에 여유가 된다면 한번 또 이 좋은 거 하우도 두 개만 써가지고 한번 써보는 그런 덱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생각했을 때 결의상점에서 구매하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뭐 이렇게 하는 요거 뭐야, 봉화군수 요런 이벤트에서도 이제 교환상점에서 조각을 주잖아요. 이 조각도 결의상점이랑 같이 연계해서 하면 되니까 요거 참고하셔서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가지고 결의상점 추천하는 내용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